자, 23강 2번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얘에 관한 다음 글의 내용과 일치하지 않는 것은? 쉬운 글이니까 그냥 한번 빠르게 랩 한번 해볼게요. 자, 인간은 자, 붕사를 사용해 왔다는 거야. 4,000년 이상 동안에. 1800년대 이후로 자, 붕사라는 것은 채굴되었대. 다음 같은 지역에서 매우 값이 싼 붕사는 많은 공업용 용도로도 사용할 수 있지만 가정에서 붕사는 천연 세탁 촉진제로 다목적 세정제, 곰팡이 제거제, 제초제, 소독제 다양한 용도로 사용할 수 있어. 회색을 띤 백색, 냄새가 없고 알칼리성의 붕사 결정체는 혼합될 수 있고 섞여서 어울릴 수가 있어. 다른 세정제와. 됐죠. 그래서 추가적인 효능을 발휘하기도 한데. 자, 비록 너는 원하지 않을 수도 있어. 그 붕사 먹는 것을. 하지만 자, 붕사라는 건 상대적으로 안전하고 꽤 효과적이라는 거야. 독성이 없다는 거지. 그치? 자, it is useful. 자, 유용하다는 거야. 많은 방식으로 유용한데, 자, 소다, 베이킹 소다가 하는 것과 마찬가지로 다양한 방식에서 유용하대. 하지만 더 강하고, 소독도 된다는 거야, 더 많이. 자, 그래서, 자, it's good for. 자, 붕사라는 것은 곰팡이, 흰 곰팡이 찌든 때에 더 좋다는 거야. 일반적으로 사용한데, 사용해라 베이킹 소다를 먼저. 그리고 나서, 자, 붕사는 다음 같은 상황에서만 한정해서 사용하라는 거지. 자, 강한 어떤 것이 더 필요할 때, 그러니까 베이킹 소다로 해결이 안 될 때, 자, 붕사를 사용하라는 거야. 자, 붕사라는 것은 너로 하여금 지우기 힘든 그런 얼룩을 독성 있는 화학물질에 의존하는 거 없이 깨끗하게 지우게 만들 수가 있다는 거야. 자, 붕사라는 것은 있잖아. should not be used니까 자, 사용되어선 안 돼. 자, 음식이 들어가는 곳에서는 사용돼서는 안 돼. 자, 반드시 안전한 상태로 보관돼야 돼. 손에 닿지 않는 곳에 보관돼야 된다는 거야. 아이들과 애완동물의 손에 닿지 않는 곳에 보관돼야 된다. 됐죠? 정답은 뭐가 되는 거야? 독성이 강해서 비교적 안전하지 못하다. 안전해. 그치? 나머지는 뭐 볼 것도 없을 것 같아. 정답 4번이다. 그치? 일치하지 않는 거니까 이거 잘 봐줘야 돼. 사실 수능에서는 듣기 할 때 푸는 문제야. 듣기 할 때 푸는 문제. 됐죠? 독성이 강해서 안전하지 못한 게 아니라 독성이 없어. 그리고 안전해. 근데 강력해. 됐죠? 여기까지 할게요.